여러분, 산 넘어 산이네요. 어제 그, 그 싱, 어, 세면대 그 배수관이 문제가 생겼어요. 아니, 뭐 하나 해결하면 그 다음에 또 문제가 생기고, 또 뭐 하나 해결하면 또 다시 문제가 생기고, 하여튼 끝이 없습니다, 진짜. 무슨 문제 안 생기는 게 이상하네요. 맨날 맨날. 아무튼 어제는 저희 옆집 사람이 오셔가지고 이웃이 조금 옆집에 남편분이 와서 조금 봐주셨고요. 그리고 오늘은 제 알고 있는 지인이 좀 와서 오셔가지고 좀 봐주셨어요. 그분에 의하면 그분은 plumber는 아닙니다. <laughs> 워낙 공부를 많이 하시고 또 영국 분이시다 보니까 늘 이렇게 뭘 고치는 거에 좀 익숙하다 보니까 이분이 생각하시기에는 아무래도 plumber가 와야 될 것 같아요 하시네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임시 방편으로 좀 해놨고요. 조금 정직하시고 좋으신 분을 한번 알아보셔가지고 소개시켜 준다고 하십니다. 사실은 어제 저희가 이제 다섯 시, 오후 다섯 시에 이게 물건 발견돼서 여섯 시쯤에 이제 일단은 인터넷을 통해서 알아봤는데 뭐 사진 찍어 보내라, 이유가 뭐냐, 어디가 고장났는지를 다 이메일로 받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뭐 팔십 파운드, 이거 브이에이티 빼고예요. 네, 뭐 이십사 시간 emergency라 그런지 한 백 파운드는 그냥 들어갈 거라고, 이것도 이제 물건 뭐 여기 바꿔야 되는 뭐 부품 제외래요. 이래가지고 너무 말도 안 돼서 제가 좀 놀랬죠. 거의 백 파운드가 한 백오십 파운드 들 것 같은데 이러면은 뭐 이백 파운드 들 것 같고, 이러면 지금 이거 하나 고치는데 지금 잘못하면 뭐 사십만 원 들게 생겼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웃 여기 오래 사신 분한테 전화를 드려서 물어봤는데 이게 아마 이제 개인 사업자들이 아마 하다 보니까 아무리 뭐 한 시간짜리, 이거 한 시간짜리 이내 업무래요. 우리가 견적 받았을 때. 그러면 한 시간짜리 업무인데 이거를 하루 일당으로 지금 받는 것 같다고 하네요. 역시나 영국하고 뉴질랜드, 호주에서 특히 뭐 또 캐나다까지 어, 기술 이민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기술이 있으신 분은 비자도 빨리 나오고 또 가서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이번에 처음으로 음, 이런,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보통은 이제 남편이 전부 다 수리가 가능한 사람이거든요. 뭐 어차피 뭐 전공도 엔지니어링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다 해결을 했, 했는데 아, 회피림이 지금 없을 때 문제가 발생해서 아무래도 이제 이게 오랫동안 이거를 누군가가 했고 저희한테는 청구 안 했어요. 세입자가. 이건 아마 이제 보통 세입자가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었는지 에이전시가 얘기한 적은 없고요. 그래서 연락 알지를 못했고 또 이제 아무래도 이게 제대로 설치되지 않을 수도 있고 처음부터 아니면 이제 한 너무 오래전에 설치를 하고 나서 이제 어, 뭐든지 닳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갈아야 할 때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그거는 정식으로 plumber가 오면 알 수 있게 되겠죠. 아, 오늘은 조금 쉬려고 했는데 또 이게 이제 어제 저녁 때 발생을 해서 또 다시 또 이제 어제부터 오늘까지 신경을 바짝 썼습니다. 이게 지금 심장 안 좋아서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데 이 상황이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노력합니다. 오늘 날씨가 좋고 지금 밖에 내어놓은 그 재활용 쓰레기를 전부 다 가져가셨어요. 또 감사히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. 아무튼 이 문제가 언제 해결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지금 당장은 물이 이제 몇 방울 떨어지는데 아무튼 조만간 또 고쳐야 되겠죠. 아무리 해도 뭐 기본적으로 지금 지인에 의하면 이곳에서 지금 뭐 한 팔십 파운드 정도는 당연히 드는 거래요. 출장을 와서. 그래서 뭐 하여튼 물가가 너무 비싸서 아주 힘듭니다. 아무튼 서울에서 알고 계시는 배관공님을 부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그럴 수 없으니까 하여튼 조금은 정직하시고 긍정적이면서 저희 이제 소비자한테도 어느 정도 이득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소개받기를 기대하며 이제 그만 찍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